안녕하세요. 오늘은 책상 분위기를 확 바꿔줄 앱코 에이엔 공이 RGB bar 축교환 게이밍 키보드를 소개할게요. 특히 핑크 청축 모델, 함께 보실까요? 앱코 에이엔 공이는 화려한 RGB bar 엘이디와 축교환 기능이 매력적인 게이밍 키보드예요. 핑크, 블랙, 다크그레이 세 가지 색상으로 나왔는데 핑크 모델은 특히 여성분들에게 인기가 많더라고요. 경쾌한 타건감을 주는 청축 스위치에 RGB 엘이디는 다양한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고요. 축교환 기능으로 원하는 스위치로 쉽게 바꿔서 나만의 키감을 만들 수 있다는 점. 풀 배열이라 모든 키를 편하게 쓸 수 있어서 게임은 물론 사무용으로도 딱이에요. RGB bar 엘이디가 책상 분위기를 화려하게 만들어주고 다양한 엘이디 효과로 개성도 표현할 수 있죠. 주요 특징은 이렇습니다. 화려한 RGB bar 엘이디로 분위기 up, 축교환 기능으로 키감 커스터마이징, 경쾌한 청축 스위치로 타건감 up, 핑크 컬러로 여성 취향 저격. 실제로 사용해보신 분들의 후기를 들어보면요. 키보드 타건감이 정말 좋다는 평이 많아요. 청축 특유의 딸깍거리는 소리가 좋고 키 누르는 맛이 있다는 거죠. RGB 엘이디도 너무 예쁘고 다양한 모드를 지원해서 질리지 않는데요. 축교환 기능 덕분에 나중에 다른 축으로 바꿔볼 수도 있을 것 같아 기대하는 분도 계시고요. 가격도 저렴해서 가성비가 좋다는 이야기도 있네요. 사무실에서 쓰려고 샀는데 디자인이 예뻐서 인기 폭발이라는 후기도 있어요. 핑크색이 눈에 확 띄고 RGB 엘이디도 은은하게 빛나 예쁘다는 거죠. 키감도 괜찮고 오래 써도 피로감이 덜하다는 의견도 있었어요. 축교환 기능 덕분에 나중에 다른 축으로 바꿔볼 수도 있을 것 같다는 기대감도 빠지지 않고요. 다만 청축 소리가 조금 커서 조용한 사무실에서는 쓰기 힘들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그래도 디자인이 너무 예뻐서 만족한다는 의견이 많네요. 키보드 하나로 분위기 백팔십 도 전환, 앱코 에이엔 공이 RGB bar 축교환 게이밍 키보드 핑크 청축 리뷰 어떠셨나요? 앞으로도 좋은 상품 꾸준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세요.